UDT 출신 코치를 뽑아서 백사장에서 시키고 그러는데
막 진짜 거품 물고 쓰러지는 선수도 많았고
한마디로 지옥 훈련이었죠.
외인구단이라 할까요 그게?
지옥 훈련을 견뎌낸 외인 구단은 그렇게 그라운드에 섰다. 첫 시즌 최하위, 현실의 벽은 높았다. 하지만 28번이 1점차 패배였을 만큼 이글스는 끈질겼고 피와 땀이 더해지면서 빠르게 강해졌다. 그리고 불과 2년 뒤인 1988년 한국 시리즈에 진출했다.
방출된 선수들이죠. 어떻게 보면 그런 선수들이 와서 뭔가 오기가 좀 많이 생기지 않았느냐.
이놈들이 그냥 이를 악물고 했어요.
황무지에서 맨손으로 기적을 일구었지만 한국 시리즈 우승까지는 더 많은 땀이 필요했다.
선수 기량으로 다 본다고 하면은 해태한테 절대적으로 뭐 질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죠.
손동열 선수 한 명 때문에
3루 쳤습니다. 2루 땅볼 2루수 잡았습니다. 직접 베이스 달려갑니다. 베이스 포스아웃 3아웃 경기 끝났습니다.
대전 팬들한테는 참 너무 못할 수도 했구나. 한 분이라도 이겼으면 이분들이 얼마나 좋아했을까.
네 번의 한국 시리즈, 네 번의 준우승, 그리고 다섯 번째 도전.
제가 뭐 200승, 3000이닝, 그다음에 은퇴할 때도 울진 않았었는데 감동의 눈물이죠. 나도 모르게 나오는 거니까.
1, 2루가 1 땅볼 1루 잡았습니다. 그대로 1루 송구 아웃! 네. 경기 끝났습니다. 한화 이글스 창단 14년 만에 첫 한국 시리즈 우승입니다.
네, 집념의 승리입니다.
그렇습니다.
4점 오기가 많네요.
네.
결국 한화 이글스 팀이 한을 풀었고
2000년도 넘어가기 전에 우승했던 굉장히 감독으로서 큰 영광이었죠.
외인구단 이글스는 20세기 마지막 챔피언이 되었다.
가진 힘을 모두 짜내 이룬 우승. 이제 이글스는 새 힘을 길러내야 했다.
뻔히 알면서도 그 선수를 어느 정도 대체를 못했다는 게 결국.
송진우, 정민철이가 20년, 15년 동안 에이스 역할을.
스카웃과 신인 육성의 어려움, 그리고 시행착오들은 2009년 이후 6년 동안 5번 최하위라는 결과를 낳았다. 스포츠의 생명은 강해지기 위한 순수한 열정이다. 그것을 포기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팬들에 대한 프로 선수의 도리다.
지더라도 자신 있게 플레이하고.
가슴에 하나라고 하는 붙어 있는데 여기에 플라이드로 가지.
기죽을 것 없다. 미안할 것도 없다. 하지만 기억하라. 강할 때도 약할 때도 있지만 이글스는 자존심을 버리지 않는다. 강해지기 위한 집념을 놓지 않는다. 가슴속에 불꽃을 품은 당신은 이글스다. 그리고 나는 이글스다.